지금 제가 급히 사실 말씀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데요. 역대하 7장 13절에서 14절의 말씀을 보면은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뭐가 나오냐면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될 때에 라고 말씀이 나와요. 지금 오늘 시대와 너무나 똑같죠. 그래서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메뚜기에게 직접 명령하셔서 메뚜기에게 토산을 먹도록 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메뚜기는 주로 풀 먹고서 자라는데 여기서는 무화과 나무나 올리브나무, 대추나무 같은 모든 과실수를 다 먹어 치운다는 것입니다. 원래는 풀 먹고 사는 메뚜기가 그래서 땅의 소산을 다 먹어 치우는 것은 이런 재앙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이 재앙은 바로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임이 분명히 역대하 7장 13절에 14절에 말씀이 나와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언급된 가뭄이 있죠. 가뭄은 오늘날의 이제 경제적 재앙이죠. 또한 메뚜기 재앙. 이거는 이제 우리의 먹을 게 없다는 것이에요. 소산이 하나도 없게 되고 염병, 즉 전염병을 얘기하죠. 물론 역대하 6장 27절과 28절에서도 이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솔로몬의 기도로 나와요. 솔로몬이 기도하던 그 내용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 모두 국가적 차원의 대기근과 연관된 재앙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역대하 6장 28절에서 솔로몬의 그 기도를 통해서 이러한 자연재해의 종류는 각각 다르나 모두 하나님의 백성이 이스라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였음을 사실 솔로몬은 밝히고 있습니다. 다시 이제 역대하 7장 13절에 이제 돌아가서 보면은 이제 유행하게 될 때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제 보내다, 가게 하다라는 뜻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유행하게 할 때라는 이 단어는 특별히 그 주체가 하나님이실 경우 특별한 사명을 위해서 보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절을 직역하게 되면 이렇습니다. 그리고 만약 내가 나의 백성들 가운데 염병을 보낼 때가 된다 라는 뜻이겠죠. 그러니까는 직역하게 되면 그리고 만약 내가 나의 백성들 가운데 염병을 보낼 때에 라는 뜻이라는 것입니다. 자발적으로 생겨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악을 징계하시기 위해서 그 염병을 보내신다는 것이에요.
그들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자 하나님이 직접 보내신 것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우리에게 심판을 주시고자 하시는 원리가 아니라 이런 염병은 우리에게 회개를 하시고 회개를 돕도록, 회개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러한 인도하심을 주시고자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14절에 보면 내 이름을 일컫는 내 백성이라는 뜻이 나와요. 이제 14절서부터는 이제 바로 이제 회개하라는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그들 위에 불려진다라는 뜻이 나오는데, 그들 즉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뜻을 함축할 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려진다라는 뜻을 포함하고 있다고 표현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도 하지만 이 이방인들에 의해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도 일컬음 받기도 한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스라엘 정체성이에요. 바로 이 이스라엘 정체성은 뭐하고 연결되죠? 바로 여호와의 이름과 연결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여호와의 이름은 단순한 호칭이 아니에요. 그의 백성으로 불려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방식을 규정하는 것임을 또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백성들이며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살고 죽는 사람들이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려지는 이 이스라엘은 그들 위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즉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죠. 자, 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려지는 자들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려진다는 것은 바로 그분의 영광을 나타내는 자들이에요. 그분의 영광을 먹고 사는 자들이에요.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살고 죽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거룩하심 합당한 삶을 살지 않는다면 우리 또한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 이러한 염병 또 질병을 보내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에 합당한 그 삶을 사는 것은 당연히 마땅한 일이라는 것이죠. 우리 오늘날의 성도들에게도 요구되는 바라 봅니다. 또한 14절에 이제 스스로 겸비하고라는 단어가 있는데 여호와의 재앙을 경험한 이 백성들이 취해야 할 회개의 태도를 얘기합니다. 사실 겸비라는 것은요, 굴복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즉 전쟁의 패배로 말미암아 굴복하다. 그런데 이러한 단어가 이 본문을 이해하게 되면은 어떤 의미가 되냐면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에 굴복하여 자기 스스로 겸손하게 낮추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오늘 이 14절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스스로 겸비할 때 땅을 고쳐주겠다고 말씀하시죠. 근데 시편 37편 11절에 보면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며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 온유한 자라는 말은 겸비와 같은 단어입니다. 굴복하다, 겸손해지다라는 뜻에서 유래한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라고도 신약에서도 얘기했어요. 이상하게 지금 겸비라는 단어와 땅과 연관되죠. 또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회개하는데 이상하게 땅과 계속 연관을 시켜요. 결국은 뭐냐면 하나님의, 물론 이 시편 37편 11절과 그리고 마태복음 5장 5절에서 말씀하신 이 동일한 겸손한 자는, 즉 온유한 자를 말하고, 온유한 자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축복을 주신다는 것이에요. 구약에서 땅을 차지한다는 건 무엇이죠? 다시 회복한다는 건 뭐죠? 바로 그들에게 이러한 축복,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을 주시겠다는 뜻입니다. 14절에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라고 얘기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정한 회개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회복시켜 주실 것을 약속하는 내용의 그 본질을 담는 메시지입니다. 이 부분을 직역하게 되면 내가 그들의 죄를 용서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 것이다 라고 됩니다. 여기서 또한 사하다라는 뜻이 있죠. 죄를 사하고라는 이 단어. 사실 이 단어는 뿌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뭐 용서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지만 원어적으로 보면. 근데 이 단어가 제사장이 피를 뿌려 죄를 덮는 것을 상징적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성경에서는 쓰인다고 해요. 이런 사실을 이제 두고 우리가 염두에 두고 정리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을 버리고 겸비하여 기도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 피해 제사를 통해 죄를 속하듯이 그들의 허물과 죄악을 용서하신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칠지란 단어가 나오는데 치료하다 내지는 회복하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뭘 고쳐요? 땅을 회복시킨다는 뜻이에요. 자, 이제 그리스도인들에게 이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만약에 우리가 오늘날에 이러한 지금 질병을 통해서 고통을 받고 있으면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다 먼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회개해야 돼요. 어떤 회개? 하나님을 잘못 섬겼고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고, 또한 우리가 여지껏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 거짓되게 위선되게 행했던 모든 것들, 그냥 립서비스라고 얘기하죠. 입만 가지고 신앙했던 부분들을 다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앞에 참된 회개만이 우리 땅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여러분들 진정으로 우리 성도들이라도 먼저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들 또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정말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귀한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한 우리에게 항상 은혜를 주시고 깨달음을 주시며 감사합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이 세상이 난리가 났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선하신 뜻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회개로 인도하시기 위함이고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주님을 찾기 위함이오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겸손함으로 더욱더 주님을 섬기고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오니 주여 우리를 겸손히 낮춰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